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Coffee Break. 복과 화를 정하는 것 만남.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잠언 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그만한 것을 얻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각각 자기만큼 복과 화를 전합니다. 어떤 이는 복의 통로가 되지만 다른 어떤 이는 화를 끼칩니다. 지혜로운 사람을 만날 것이며 미련한 사람은 피하는 것이 또 하나의 지혜입니다. 지혜가 많은 사람과 함께 한다는 것은 커다란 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그로부터 귀한 지혜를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혜는 책보다 사람, 지혜로운 사람을 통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그의 신앙, 인격, 태도, 그리고 경륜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반면 미련한 자와 함께하면 해를 입습니다. 그들은 영적이지 못하며 어떤 것이 유익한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늘 자기중심적이며 감정적이고 특히 어두운 생각과 부정적인 말을 내뱉습니다. 지혜도 전염이 되듯 미련함도 그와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사람입니다. 여기에 복과 화가 있습니다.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미련한 자는 재앙을 부르고 그리고 그것으로 전부를 재앙 속으로 이끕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의 지혜는 지혜로운 사람을 찾고 그와 동행하는 것입니다.